안녕하세요. 아빠의 도전의 서현이 아빠입니다. 이번에는 갤럭시 s7 엣지 rooting을 진행해서 스크린2오토를 통해서 미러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ooting을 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휴대폰 모델명을 먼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여기 SMG935S라고 써 있는데 이게 휴대폰 모델명이 되겠고요. 모델명을 확인한 후에 소프트웨어 정보에서 build 번호를 연타해서 개발자 모드를 활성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개발자 옵션이 보이고요. 개발자 옵션에서 OEM 잠금 해제 켜기, 그리고 USB 디버깅 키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요걸 해주면 휴대폰 rooting 할 준비는 완료가 되었고요. 그럼 PC에서 rooting 관련 파일들을 다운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우선 삼성 오딘 검색해서 공식 사이트에서 오딘 3.14.4를 다운받습니다. 다음으로는 TWRP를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TWRP 면 사이트가 보이고요. 사이트에서 device를 선택합니다. device에서 s7 엣지 검색하시면 삼성 S7 엑시노스가 보입니다. 선택하시면 여기 코리아라고 나오고 아까 검색됐던 G935S 모델명이 보입니다. primary에서 최신 버전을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tar 파일을 다운받습니다. 매지스크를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GitHub에서 매지스크가 보이고요. 여기 23버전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지스크 23버전 .apk 파일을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3개 파일을 다운을 받으면 rooting 준비는 완료되었습니다. rooting 전에 스마트폰 백업 및 초기화하길 추천드리지만 반드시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오딘을 압축을 풀어서 먼저 실행해 보도록 합니다.
네, 뭐라고 경고가 나오고요. 네, 오딘 3.14가 실행이 됐고 AP에서 다운받았던 TWRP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타르 압축으로 되어 있는. 그러면 우선 TWRP를 다운로드 할 준비는 되었고요. 그럼 휴대폰에 USB를 꽂아줍니다. 꽂으시고 전원을 끄신 후에 전원키와 볼륨 하키 그리고 빅스비 키를 3개를 동시에 눌러주면 다운로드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거기서 볼륨 상키를 눌러주시면 다운로드 중이라고 표시가 되고 ID COM 화면에 파란색으로 COM이라고 표시가 되면 스마트폰이랑 PC랑 잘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옵션에서 Auto Run 체크 풀어주세요. Auto Run 체크를 해놓으면 스마트폰이 완료가 되면 자동으로 리부팅 되면서 메인 프로그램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auto reboot 체크는 풀어주시고 스타트 눌러줍니다. 그럼 recovery라고 나오면서 리셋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이때 휴대폰에서 빅스비 볼륨 핫키와 전원키 그리고 빅스비 키를 동시에 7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다시 부팅이 되는데, 이때 볼륨 상키와 전원 그리고 빅스비 키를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팀윈이라고 표시가 되면서 TWRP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swipe, wipe 화면에서 format data 선택하시고 여기서 yes를 하게 되면 데이터들이 다 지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홈으로 가서 reboot, recovery를 선택하시면 자동으로 부팅이 되면서 다시 TWRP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럼 아까 다운받았던 매지스크 23 버전 파일을 복사해서 스마트폰의 internal storage의 TWRP 폴더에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에서 보시면 install 화면에 매지스크 23 APK 파일이 보이고요. 여기서 선택하시면 이렇게 swipe 해주시면 매지스크 23 파일이 success 떴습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휴대폰에서 할 건 다 한 것 같고요. 여기서 reboot system을 선택해 줍니다. 이 부분에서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니까 인내를 가지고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부팅이 완료됐고요. 모바일 데이터 다시 보이지 않기 허용. 네, 이제 부팅이 완료되고 나면 이렇게 휴대폰 처음 샀을 때처럼 이렇게 설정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은 알아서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휴대전화 기본 설정을 완료하면 이렇게 기본 화면이 보이고요. 저희가 설치했던 매지스크 화면이 보입니다. 그래서 선택하시면 완전한 매지스크 매니저로 업데이트하여 설치를 마치십시오. 확인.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허용. 설치. 네, 앱 설치가 완료됐고요. 열기를 누르시면 추가 설정 필요 확인 누르시면 휴대폰이 재부팅 됩니다. 재부팅 후에 다시 매지스크를 보시면 아이콘이 보이면서 정상 설치된 것이 보입니다. 설치한 후에 SafeNet 확인. 네, 성공적으로 SafeNet이 보입니다. 완료된 후에 앱스토어에서 Root Checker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하면 rooting이 정상적으로 됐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Root Checker 프로그램에서 Verify Root 하시면 super user 권한이 필요하고요. 일괄 허용하시면 rooting이 잘 돼 있다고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rooting을 성공하신 후에 제 영상 중에 스크린2오토 사라진 문제 해결편을 참조하셔서 Screen2Auto를 설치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rooting을 완료한 후에 Screen2Auto를 설치한 s7 엣지 폰입니다. 차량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에 연결하면 안드로이드 오토가 활성화되고요. 그래서 선택을 하면 여기 Screen2Auto가 보이고 Screen2Auto를 실행하면 저는 여기 유튜브랑 웨이브를 깔아놨는데 유튜브를 선택하면 이렇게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은 잘 나오고요. 여기 뒤로 가기 버튼 누르면 뒤로 가기도 잘 됩니다. 웨이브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웨이브도 잘 실행이 되고요. 웨이브도 깔끔하게 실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우리 아빠들도 집에서 놀고 있는 휴대폰 있으면 rooting 후에 스크린2오토 설치해서 차량에서 미러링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아빠의 도전 휴대폰 루팅부터 미러링까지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